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칠 년 전 그림을 어, 보다가 이제 이, 이, 영, 이 그림 어, 밖금만 왔을 때 영상을 보고 그, 그 기치료사 형님이 좀 길을 좀 측정을 해봤는데, 음, 그 당시에 제가 건축노동하면서 이 그렸던 거라 아무래도 요즘, 요즘 그림들보다는 이제 에너지가 약하다. 그래서 어떻게 어, 해볼까 했는데, 이제 여기다가는 그 숫기운을 좀 더 주는 어떤 그 특별한 것을 더 추가하기로 했고요. 그리고 이 그림에는 여러분 요즘 제가 그린 그림에는 유성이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유성이 현재 없죠. 근데 유성이 있을 법한 자리가 보이시죠? 이쪽. 이쪽 부분에 유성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. 그래서 유성을 여섯 개를 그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옛날 그림도 제가 이렇게 에, 챙겨서 AS도 합니다. AS. <laughs> 물론 이제 앞으로 그려질 그림들은 AS 이제 뭐 나중에 또 더, 어, 가필이라고 그러죠. 가필할 필요가 없도록 잘 그려야죠. 잘 그려야 되는데, 아, 정말 이 그림이, 이 두 그림을 그릴 당시에는 정말, 아, 한 달에 한 이십 일 정도, 어, 제가 건축 노동을 할 때 틈틈이 그렸던 거라서, 그리고 팔 때도 아주 싸게 <laughs> 팔았죠. 그때는 뭐 일, 이십만 원, 음, 뭐 이삼십만 원이 너무 큰 돈이었기 때문에. 예, 아무튼 그래서, 음, 이, 이 그림을, 어, 사진 찍기 전에 어떻게 가필을 해야 될까를 제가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에, 가필한 거를 또 뒤에다가 사인을 할 거고, 그러면 이제 이 친, 이 친구는 그만큼 또 그림이 더 좋아지고 또 값어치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. 네, 이상입니다.